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실전투자 전문가 이수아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17일 미국 증시는 선물 옵션 동시 마감일에 따른 수급 변동성 확대 속에서 퍼스트 리퍼블릭 뱅크, 크레딧 스위스 주가 재폭락과 실리콘밸리뱅크 파산 보호 신청 등에 따른 은행권 불안이 확산된 여파로 해가지고 하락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실리콘밸리가 촉발한 은행권 유동성 위기는 중앙은행의 누적된 긴축 효과라는 일정 부분 예상 가능한 악재 성격으로 좀 볼 수는 있는데요. 지난주 중에 연준과 미 연방예금보험공사가 예금자 비보호 대상에 대한 보장을 해주거나 은행기관 대출 프로그램을 통해서 최대 1년간 금융기관의 장부가를 기준으로 대출을 해주기로 결정하는 등 당국 차원의 심인한 조치에 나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뿐만 아니라 지난 15일에 미국 11개사의 대형 은행들이요, 300억 달러의 유동성을 퍼스트 리퍼블릭 뱅크에 공급키로 결정하는 등 민간 차원에서도 대응 방안책을 등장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기에 20일 예정된 FOMC 회의 결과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실리콘밸리뱅크 사태에 최근 발표된 2월 물가지표도 그리 높지 않은 수준인 만큼 큰 폭의 금리 인상 가능성은 줄어들었다는 분석으로도 볼 수 있고요. 연준이 베이비 스텝을 밟을 것이라는 기대감도 있고 일각에서는 동결 기대감도 나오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요, 정부와 금융당국 역시 추가적인 대응으로 해서 사태 진화에 나설 것인 만큼 실리콘밸리발 사태가 증시의 추가 폭락 혹은 약세장 재진입을 초래할 가능성은 낮다는 관점을 유효하고 있어요. 지수 하단을 크게 열어둘 필요는 없긴 하지만 그래도 단기적으로 투자 심리를 취약하게 만드는 요인은 사실인 만큼요. 특정 레인지에서 변동된 장세를 이어질 가능성에 대비하는 것이 적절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지금 상승 종목 중에 단순히 세력들 수급만으로도 움직이는 종목들이 많이 있는 상황이죠. 이 부분 우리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주의하셔야 되는 부분인데 이러한 회사들 고점에서 잘못 들어가게 되시면 상당히 괴로운 시간 보낼 수밖에 없어요. 지금까지는요, 실리콘밸리 사태로 해서 FOMC baby step 기대감이 커지면서 동맥경화를 겪은 시장에 돈이 돌기 시작하고 동맥 완화 현상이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요. 그동안에 배터리 소재 업종으로 해서 강세를 보이면서 장기간 지속적으로 투자가 배터리 쪽 2차 전지로 해가지고 수급이 쏠린 상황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주도주 교체 가능성을 열어놓고 새로운 테마 찾기에 나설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새로운 주도 테마 후보군으로는 제가 바이오와 로봇, 우주 반도체를 주목해서 좀 볼 수 있는 상황으로요. 이와 관련된 수혜주 종목들과 미공시 자료 또한 정리해가지고 보유 중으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놓치는 정보 없이 챙겨가시길 바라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의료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뷰노에 대해서 영상을 좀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 모든 정보 공유는요, 주주카톡방을 통해서 도와드리고 있어요. 물론 100% 무료로 해서 운영 중이고, 요즘 단타 급등주로 해가지고 수익들 관심 많이 갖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장시간 전으로 해가지고 급등주 카톡방을 통해 가지고 추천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제 카톡방 인원은 총 1300명을 넘어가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무료방이다 보니까 인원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카톡방 인원은 1500명까지만 참여 가능하시고 인원 제한 되기 전에 함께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제가 드리는 추천주에 있어가지고 매수, 매도, 손절가, 목표가 모든 타점 또한 카톡방을 통해 가지고 실시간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우리 구독자님께서 보유하고 있는 종목에 있어갖고 진단 및 대응 전략 또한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거에 있어가지고 무료로 혜택을 좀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빨리 카톡방에 입장하셔서 놓치는 정보 없이 챙겨가시길 바라고요. 카톡방 입장하시는 방법은 상단위의 번호 보이시죠? 010-8736-2308번, 010-8736-2308번으로 해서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주주 카톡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추천주와 시초가 종목, 종가 베팅 종목까지 해서 매일마다 좋은 종목들로 해서 단타 수익도 놓치지 않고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보시면은 우리 구독자님들이요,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의 종목과 톡으로 지정해드리는 부분으로 해가지고 수익들을 편하게 챙기고 계십니다. 물론 매도 또한 실시간으로 드리고 있죠. 최근 주식시장에서 가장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섹터가요, 대표적으로 2차 전지와 그리고 챗GPT 관련이 있었습니다. 제가 2차 전지 관리 대장주로 해가지고요, 2월 9일부터 영상 올려드렸죠. 에코프로비엠으로 해가지고 수익 챙겨보실 수 있기 때문에 13만원 이하로 해서 잡아보시라고 제가 카톡방으로도 추천을 드렸습니다. 매수하셨던 분들은 미공시 정보 재료 같이 공유를 해드렸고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 수주계약건과 유럽 MOU 체결건으로 해가지고 65% 이상으로 수익금 챙겼습니다. 제가 8일부터 해가지고 유럽 미국으로 해가지고요, 호재기사 나올 거라고 영상도 같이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13일 날짜로 해가지고 챗GPT 관련을 해서 제가 위세아이텍이라고 지속적으로 영상 올리면서 15,100원 이하로 매수 추천 또한 드렸습니다. 챗GPT 관련을 해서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아카이브 테크놀로지 인수권이라던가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신제품 발표를 하던가 해서 미공시 재료 같이 오픈을 해드렸거든요. 이분들 또한 65% 이상으로 해서 70% 가까운 수익 챙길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22일부터 메타버스 관련을 해서 코세스라는 종목도 같이 올려드렸습니다. 코세스는 제가 11,500원 이하로 해가지고 매수가 추천을 드렸고요. 이 메타버스 관련 코세스는요, 실상적으로 아직 정확하게 메인 공시가 나온 상황은 아니에요. 하지만은 그 삼성전자의 마이크로 LED repair 장비를 납품한다는 내용과 북미 배터리 제조업체가 90억 원으로 규모 체결을 한다는 내용이 있어가지고요. 시세를 좀 받으면서 25% 이상으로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이처럼 에코프로비엠의 미국 수주 관련이라던가 삼성 관련 이슈, 위세아이텍처럼 M&A 관련이라던가 일정 재료에 있어서 노출되지 않는 재료 기반으로 제가 매수와 매도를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대로만 따라오셔서 수익을 좀 편하게 보시는 구독자님들 많이 계십니다. 수익은 이렇게 챙기시는 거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려요. 지금과 같은 시장 흐름에는 철저하게 소수의 개별 종목들만 수급이 집중되고 있기 때문에 특히 엄선되어 있는 주도주, 급등주, 세력주 이 위주로만 해서 대응을 한다라고 하시잖아요. 그러면 분명하게 상승장 대비 몇 배에 달하는 수익을 챙겨볼 수 있습니다. 어차피요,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주도주, 세력주, 급등주는 계속 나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수익을 챙겨볼 수도 있는 거고 고점에 물려가지고 머리 아픈 시간을 보낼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저 이수아만 믿고 따라오신다라고 했을 때 아무 걱정하실 필요 없이 수익금 챙겨보실 수가 있으시거든요. 그러한 걱정은 제가 영상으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군데 전전하실 필요 없고요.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 문자 보내시는 잠깐의 수고가 앞으로 여러분들 주식 투자 반전이 오는 시간 분명 되실 겁니다. 저 이수아가 여러분께 드리는 약속이니 기대하셔도 좋고요. 저는 지키지 못할 약속 드리지 않습니다. 이처럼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은 많이 남아있고 준비되어 있습니다. 실시간 단타 종목 매수 매도 톡으로 해서 오픈해드리고 있는데 이 오픈되시는 급등주에 있어 갖고 수익 원하시는 분들 상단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8736-2308번, 010-8736-2308번으로 해서 숫자 1번 부담 갖지 마시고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매일같이 무료 추천주와 시초가 종목으로 단타 수익 챙겨 가실 수 있게끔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대기업에 있어갖고 로봇 사업 강화에 로봇주들이 연일 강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 상황에 뷰노 또한 수혜를 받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 우선 삼성전자뿐 아니라 현재 한화, 포스코, 현대자동차 등의 대기업들의 로봇 기업들을 인수하겠다라는 내용이 밝힌 만큼요, 로봇 관련주들이 굉장히 크게 이슈가 되면서 전체적으로 관련주들 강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삼성전자는 올해부터 의료용 로봇 중심으로 해가지고요, 로봇 사업을 상용화할 전망이라고 밝혔고요. 22년 6월 자사의 로봇 브랜드인 삼성봇을 미국과 캐나다에 상표권 등록을 마쳤습니다. 한편 의료보조 로봇으로 시작을 해가지고요, 앞으로 다양한 로봇 사업을 펼치기로 시작할 전망이라고 했잖아요. 15일 경기도 수원 컨벤션센터에서 열린 정기주총에서요, 다양한 로봇에 필요한 핵심 기술 개발을 강화하고 올해 걷기 운동형 웨어러블 로봇 출시를 비롯해 다양한 사업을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AI 인공지능 의료기술 관련 주가들이 큰 폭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아무래도 삼성에서 의료 보조 로봇으로 해가지고 사업을 확장한다라고 하니 이 수혜주로 당연히 이제 볼 수 있는 게 우리 뷰노가 가장 큰 대장주로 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난 3일부터 해가지고 뷰노 관련 영상 올려드렸어요. 뷰노 영상으로 당시만 하더라도 14,000원대로 해서 버텨내는 시점에서 이 조정 구간을 지나 삼성 관련 이슈가 나오면은요, 충분히 25,000원에서 30,000원까지는 무난하게 급등이 나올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영상 올린 당일에만 매수를 하셨던 구독자님들 15% 이상으로 해서 수익금 챙겨보실 수 있었어요. 하지만 뷰노는요, 재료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지금부터 관련 섹터 호재와 뷰노 메인 공시는 남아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집중하고 관심을 가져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뷰노는 상장 이후에요, 하방세로 이어지다가 22년 10월 최저점이 5,000원대를 찍고 이후 저점을 높여가면서 우상향하는 흐름으로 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올해 1월이죠. 급등 신호가 나오면서 10,000원 이상까지 오르며 약 100% 정도 급등을 했는데요. 제가 일전에도 말씀은 드렸습니다. 주가가 하방 이후에요, 옆으로 흘러가는 흐름은 좋은 흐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세력들도 숨길 수 없는 게 바로 거래량과 거래대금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흐름은 하방이었지만 중간중간 재료와 이슈에 의해 거래량을 동반한 매집을 한 모습은 지속적으로 보여지고 있죠. 여러분들은 이유 없는 주가 하락은 유심히 추적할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매일같이 상승하는 종목만 보시는 분들만 있으세요. 물론 오늘은 어떤 종목들, 어떠한 테마가 주도주 역할을 하는지 확인하고 흐름을 파악하는 것도 좋지만 주식은 올라가면 떨어지고 떨어지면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승하는 종목들만 보는 게 아니고요. 하락하고 횡보하는 이러한 종목들도 여러분들께서 관심 있게 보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앞으로 뷰노는 추가적인 시세가 어떻게 분출될 수 있을 것인지 대응법에 있어가지고 가장 중요한 시점일 텐데요. 일단 전고점을 돌파하게 되면서요, 신고가는 달성을 하게 됩니다. 신고가 영역에 달성한 경우에는 이전에 매물대가 전혀 없기 때문에 차익 실현 매물대만 나오기 때문에 로봇에 대한 섹터 자체가 이번 연도를 주도할 수 있는 테마 섹터인 만큼 앞으로 엄청난 시세 분출이 될 수 있는 그런 구간이고요. 뷰노는 아직도 저평가가 되어 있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제 추가적으로 해서 시세가 분출될 수 있는 종목으로 이런저런 언론에 재료 노출하면서 주가를 들어 올릴 건데요. 여기에서 늘 서두르고 급한 거는 개미들이다 보니 눌린 구간에 있어갖고 조정 구간을 버티지 못하시고 여기에서 손실을 보신다거나 그냥 나가시는 경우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다 보니 여유 있게 기다리고 있는 기관 세력 외인들만 돈을 벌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들께서도 좀 더 여유를 가지고 대응해 간다라고 하면 분명하게 뷰노라는 종목을 해서 큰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는 거고요. 그 부분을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뷰노는 만성질환 관리 앱으로 해가지고요. 하티브 케어 커뮤니티를 기능을 오픈을 하면서 심전도 측정 결과의 기록 외에도 만성질환 관리에 필수적인 혈압, 혈당, 체중 등 건강정보 기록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티브는 개인이 보다 쉽게 인공지능 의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만든 개인 맞춤형 건강관리 브랜드인데요. 이번 커뮤니티 기능 오픈을 통해서 고객과 하티브 브랜드가 소통하는 통로가 만들어지면서요. 향후 인공지능 기술과 결합해 개인의 생체 데이터를 활용해 개인과 병원을 연결하는 디지털 헬스케어 생태계까지 구축해 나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뷰노는 심정지 예측 의료기기 뷰노메드 디카스로 AI 의료기기 중 국내 최초로 선진일 의료기술로 지정되었고요. 건강보험 비급여 항목으로 청구가 가능해졌다고 하는데요. 뷰노메드 디카스가 국내 최초로 NECA 신의료기술로 인정받으면서요. 신의료기술 평가 유예기간이 22년 8월 1월부터 24년 7월 30일까지 확정되기 때문에 비급여로 환자에게 진료비를 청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중요한 부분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최근 주가 상승은 단순히 AI 테마로만 보실 거는 아니라는 거죠. 뷰노는요, 정부에서 디지털 헬스케어 산업에 적극적으로 육성하겠다라고 나섰기 때문에 말씀드렸다시피 삼성 의료기기 로봇 사업 추진 수혜까지 하면서 로봇 관련주와 정부 정책 관련주까지 엮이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주식시장에서 크게 부각이 될 것이고 굉장히 큰 테마로 작용을 하게 될 거거든요. 왜냐하면 그만큼 정부에서 추진하는 정책은요, 큰 돈들이 오고 가고 있기 때문이죠. 최근 AI나 메타버스 같은 이런 테마들이 크게 급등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정부에서 밀고 있는 정책에 엮여 있기 때문이에요. 현재 정부 정책 관련으로 해서 미공시된 내용들이 돌고 있는 상황이고 아직 언론에 노출되지 않은 내용들 많습니다. 해당 정보 또한 현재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입수한 상황이고요. 이 정보를 토대로 해당 종목에 들어간다면 여러분들께서 분명하게 뷰노로 300%, 500%, 1000%그 이상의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는 기회가 가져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난 11월이죠. 전환사채를 발행하면서요. 만기 무이자로 굉장히 유리한 조건으로 해서 자금 조달을 했는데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런 사모펀드가요. 목적은 오로지 돈을 버는 거예요. 수익이 목적이라는 거죠. 지금처럼 금리가 높은 시기에 무이자로 투자했다라는 거는 그 이상으로 무조건 수익을 볼 수 있는 판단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확실한 모멘텀이 있고 기술력과 AI 쪽에 확실하게 자리 잡고 있는 기업에 국내 기업에서 가만히 놔두진 않을 거죠. 요즘처럼 M&A 관련 이슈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에 인수 추진이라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요, 작년 로봇 관련주처럼 5배에서 10배 수익을 최소로 챙겨갈 수 있는 기회는 분명하게 챙겨보실 수가 있는 기회라는 겁니다. 수일 내로 또 한번 이 관련 자료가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집중하셔야 할 때라는 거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주식은요, 테마와 순환매로 해서 돌아가는 시장이기 때문에요. 재료만 있다라고 하면 끝나는 테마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시세가 나오기 전에 저점에서 세력들과 함께 매집을 해야 한다는 건데, 결국 주식을 올리는 건 세력들이라는 겁니다. 해당 종목을 찾아다니면서 수익을 보게 된다면 최소 100%에서 1000% 수익을 챙겨볼 수가 있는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세력 매집주 관심 있게 보셔야 된다라는 거죠. 아직 로봇 관련 상승이 전체적으로 나오진 않았고요. 거기에 핵심 기술력을 가진 기업들 또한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지금 세력 매집 흔적들 포착되고 있고요. 이 또한 수일 내로 해서 또 한 번 큰 재료가 나올 예정이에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집중을 해야 될 때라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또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이게 언제인가죠? 시기가 언제인지 이게 가장 중요할 거고, 확실한 정보가 언제쯤 올라오는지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할 거예요. 그만큼 호재와 재료 이슈가 준비되어 있는 부분으로 해갖고 이제 노출되는 시기라고 볼 수가 있는데, 현재 주가는 어찌 보면은 단기 고점인 상황이긴 해요. 하지만 아직까지 저점 바닥권을 다지고 있는 상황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또 한 번 충분하게 주가는 오르는 거고, 이 올라가는 거는 시간 문제라는 겁니다. 제가 뷰노 관련으로 해서요, 여의도 금융권에서 입수한 아직 공론화되지 않은 내용들로 해서 기반으로 여러분들께 매수, 매도, 손절가, 목표가 모두 다 타점 잡아드릴 거예요. 여기에 의심 갖지 말고 정확하게만 잡아드리는 타점 따라오시면 분명한 고수익 챙겨보실 수 있고요. 또한 삼성전자에서요, 300조 투자 소식에 반도체, 소부장 주가들 또한 들썩거리고 있죠. 삼성전자와 정부의 대규모 투자 지원으로 실적 개선이 기대되는 종목 주목해야 한다고 제가 말씀드립니다. 이 관련 수혜주 미공시 자료 또한 정리해갖고 준비되어 있고요. 놓치지 말고 이 또한 공유해가지고 수익을 챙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8736-2308번, 010-8736-2308번으로 해서 숫자 1번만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이 모든 관련된 자료 무료로 해서요. 뉴스가 터지기 전에 공시가 뜨기 전에 여러분들께서 수익 챙겨보실 수 있게끔 타점 잡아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수아 믿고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분명한 수익금 챙겨보실 수 있는 시간 가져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외적인 여건이 힘들더라도 사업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미래에 대한 투자와 사업을 확장하는 기업들을 찾고 분석하면은요. 투자의 기회를 열어두었을 때 추후에는 분명하게 좋은 결과는 있습니다. 제가 챙길 수 있는 만큼 충분히 수익 내고 나오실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요. 궁금하신 부분에 있어서는 시간 상관없이 언제든지 문자 남겨주시길 바랄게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좋은 종목과 좋은 섹터로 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두셨다가 놓치는 정보 없이 갖고 가시길 바라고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대박나시고 꼭 성투하시길 빌게요. 지금까지 실전투자 전문가 이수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